There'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are, 'cause you're not here. It's been way too long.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드디어 건이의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팬데믹으로 개학이 늦어진 관계로 열흘 동안의 짧은 방학이지만 즐겁게 시작하고 싶어서 외식을 나왔습니다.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I would.
Did you get from ocean and put? No. No? Papa,
물이 많이 빠졌네.
어.
낮에는 물이 빠지나 보네.
Pa, picture the fish.
Picture the fish where?
Mm, there. Follow my follow my finger.
Okay, where?
Point where I'm pointing.
There's, is there fish?
Yeah, the yellow mouth.
Yellow mouth?
Yeah, there, right there. The yeah.
Do you see it? 어, 어, 응.
저거를 보고 저기 보면은 물고기가 조금 까맣게 보여.
아, 아, 저게 물고기야?
근데 자, 어, 저게 그림자에
They have weed. They have weed, Oma.
아, 맞네, 물고기네.
어, 물고기야. 근데 그림자에서 나오면은 환하게 보이니까
They have weed. That ma,
오.
건이는 색깔이 변한다고. 어?
ma, that's not a fish. It have weed.
Squid?
아니야, squid, squid야?
Yeah. Maybe
No fish.
No, fish.
because squid they
야.
Ara, there's a fish long,
have,
Long mouth.
long mouth.
uh, yeah.
어.
이게 낮에 오는 거하고 밤에 오는 거하고 느낌이 완전히 다르다.
완전, 느낌이 완전히 틀리네.
응,
우리는 주로 석양 좀 질 때쯤 왔었잖아.
응,
그러니까 물이 완전히 빠져버리네, 낮에 오니까. 지금이 한 시가 좀 안 됐는데, 요 시간대에는 이렇게 물이 빠진다는 거지.
응, 응,
그러다가 한 이제 네 시쯤 되면 다시 물이 차겠지.
응.
저 건너편이 세부 시티잖아.
어.
그러니까 여기도 야경은 좀 볼만은 해. 그리고 낮에 오는 것보단 여기는 저녁에 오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어.
저녁에 오는 게 낫지.
어. 요런 것도 필리핀 스타일로 이렇게 카테지처럼 만들어 가지고
응. 지난 아까 애들이 여기 앉으라고 하잖아. 여기가 서빙하기 가까우니까 <laughs> 여기 앉으라고.
가까우니까.
지프니도 이렇게 해놨네.
분위기 있게?
어. 아, 저기가 주방이구나. 저렇게 요리를 하네. 저긴 뭐 양식하는 건가 본데, 저건.
어, 양식인갑다. 무슨 양식인가? 쟤네한테 한번 물어보지? 이따가 한번 물어볼까?
어. 일로 와봐. 여기가 사진, 사진 찍으면 눈으로 보는 거랑 또 사진 찍는 거랑은 틀리거든.
응, 응. 어디?
저 입구.
아, 있고.
어.
아, 아, 옛날 사, 옛날에 찍은 거 사진 그거 어딘가 있을 텐데.
자기 아직도 갖고 있나?
컴퓨터 어딘가에 있겠지.
어, 난 내 마음속에 저장해놨어.
<laughs>
맞아, 왜?
자기 마음속 D 드라이브에다 저장해놨어?
그럼. 여기가 은근히 사진 찍으면은, 어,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오지.
아, 여기? 아, 자기가 한번 아줌마.
어, 잠깐 있어봐. 사진 한번, 사진으로 한번 찍어줄게.
그래. 이제 내일부터는 건이가 열흘 동안 방학인데.
아, 내일부터 방학이지?
어, 내일은 뭐 그냥, 내일은 금요일이잖아.
어.
그냥 쉬는 날이래.
그냥 쉬는 날이래.
어, 그리고 방학은 월요일부터래.
<laughs> 뭔 멍멍이 소리야.
<laughs> 결국은 내일부터 쉰다는 얘기지.
너 쉬라는 얘기지.
그 이제 한 열흘, 열흘 좀 넘게 쉬어야 되는데, 이제 건이를 데리고 같이 어디를 가야 될지.
어.
건이도 방학인데 나름대로.
오늘 일단은 한번 여기 왔으니까
어,
지 돌 때 추억을 한번 떠올려 보라 그래.
응.
이곳은 건이의 돌잔치 때 부모님들을 모시고 저녁을 즐기러 왔던 곳입니다.
오래된 악기, 오래된 책, 오래된 벽지, 추억이 쌓이고 녹이 슬고 점점 부서지고 새로운 것들에 밀려나고 나도 그런가 보다. 나도 그런가 보다. 날 잊지 말아줘요. 옅어져가는.
이게 이 나라 땡초, 엄청 매운 땡초. 이게 아마 청양고추보다 좀 더 매울걸?
I eat now.
아, 어, 캣나 아빠 죽어. 이거 맛 먹으면.
Well,
Very very hot, spicy.
it's okay.
여기는 <laughs> 자, 저 병, 병은 꼭 여기다가 이렇게.
어. 쉐이크 같은 거 담아서 나오면 굉장히 예쁘지.
음. 오호, 이게 뭘까요?
<laughs> 돼지발, 족발.
족발, 튀긴 족발.
응. 우리 튀김 족발 오래간만에 먹는다.
아,
응.
돼지.
이게 크리, 어, crispy pata라고 튀긴, 이 나라 튀긴 족발이에요.
돼지.
그다음에
I like McDonald's.
마늘밥.
마늘밥. 한 접시에 사, 오인용?
근데 좀 작다, 사, 오인용은.
응.
많이 먹는 사람들한테는 좀 작고.
Ma, I like McDonald's.
건이가 막 숟가락으로 막 퍼먹고 있어.
건이, 건이 배고픈가 보네.
응.
아, 저건 찹수이.
I like McDonald's.
응. 찹수이.
요거는 tuna belly, 참치 뱃살. 요렇게, 어, 요렇게 해서
아까 보니까 숯불에다가 되게 맛있게 굽던데. 응?
I like McDonald's.
우리의 점심이 준비가 됐습니다.
I like McDonald's.
맛있어 이거, 건아. 맛있는 거예요.
건아, 맥도날드는 다음에 먹자. 응?
자, 이 crispy pata에 소스를 만드는 거지.
I see. Oh, see that.
이렇게 간장을 살짝 붓고, 어, 식초도 버야 되는데 식초는 나는 어, 깔라만, 차라리 원래는 깔라만시를 넣는데 약간 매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이제 이 고추를 살짝 이렇게 으깨요.
식초 넣지 마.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매콤해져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그 다음에 이 껍데기를 여기에다가 살짝 찍어서 음.
응. 음. 건이 입맛 따신다. <laughs>
<laughs>
간단히 먹었어도 사만 원이 나왔네요. 그래도 건이가 물고기도 보고 새도 구경하고 건이의 알찬 방학을 시작하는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왜 여기 앉아 있냐면요, 석양 때문에. 석양을 찍으러 왔는데 그늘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 차 트렁크 안 열어놓고 여기 앉아 있어요. 카메라가 저쪽에 있으니까 어디 멀리 가지도 못하고 지금 한 삼십 분을 여기서 있어야 되는데 주위에 이렇게 그닥 찍을 만한 것도 없고 그래도 어, 멋진 영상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석양이 멋진 영상. 그리고 우리 남편이 땀이 나서 그런가 똥파리가 <laughs> 똥파리가 막 가서 앉으려 그러고 쭈그리고 앉아서. 예전에 우리 여기 왔을 때는 오토바이족들 굉장히 많았는데, 어, 막 이렇게 쫙 오토바이 서 있고 연인들이 이렇게 그래도 바닷바람 쐬면서, 특히 이제 어두워져야지 많이 나오죠.
엄청 많았지.
지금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전혀 깜깜할 때는 어떨지.
날 찾아와요. 정답게도 부둥켜 안고서 어떻게 지냈니? 어떻게 지냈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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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래된 주법, 오래된 멜로디, 꼰대라는 슬픈 낙인, 빛나던 영광은 어제가 되고 별들은 먼지 속에 갇혀가네. 나도 그런가 보다. 나도 그런가 보다. 날 잊지 말아줘요. 옅어져가는 지난 날들.